안녕하세요, 위드씨맨입니다. 지난 11월 5일, 그러니까 한 5일 전에 석세스를 2.8로 업데이트를 했는데요. 오늘인 11월 10일자에 정부의 규제 완화, 즉 규제지역 완화와 대출 규제 완화 등의 경착륙을 방지하기 위한 완화 정책이 다시 나오게 되면서 불가피하게 석세스를 한 번 더 업데이트하게 됩니다. 이번 규제 완화는 부동산의 경착륙을 방지하기 위한 말 그대로 규제가 아니라 완화책이라 할 수 있는데, 그 범위가 넓고 다양해서 유튜브로는 언급을 드리지 않을 예정이고, 그 정책들이 미치는 영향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블로그로 글을 올려드릴 예정이니 이 부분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그 규제에 대한 해석이 아니라 규제에 따라서, 규제 완화에 따라서 석세스를 어떻게 수정해야 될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규제지역이 대거 완화되었습니다. 이 부분을 수정해 줘야 되는데요. 시트에 규제지역 현황에 들어가면 너무나 간단해졌지요. 지금 현재 2.8.1이라는 파일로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릴 건데, 공유된 파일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본인의 파일을 수정을 함에 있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, 원래는 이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복사해서 그냥 나머지는 다 지우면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최근에 우리 파일이 순환참조에 대한 오류가 있어서 사실은 이걸 한번 싹 다 완전히 갈아엎었다가 다시 붙여넣기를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게 지금 안 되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수정할 때마다 순환 참조를 약간 생각을 해둔 상태에서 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제가 드린 2.8.1을 펼쳐놓고 본인이 쓰고 있는 리얼 파일도 펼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둘 다 규제 현황, 규제가 이만큼 많지요. 자, 이 상태에서 2.8.1에서 요 왼쪽 위 모서리를 누르면 전체가 설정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고 C, 즉 복사를 합니다. 마우스 오른쪽으로 복사를 누르셔도 됩니다. 그 다음 내 파일에 와서 규제지역 현황이라는 여기 또는 A1을 설정한 다음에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해서 설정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1, 2, 3 또는 값복사, 잠시만요.
이게 안 되네요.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. 요 규제지역 현황을 눌러서 병합을 풀어줍니다. 여기도 병합을 풀어줍니다. 전체를 복사합니다. 그리고 내 파일에 와서 1, 2, 3 해줍니다. 다 고쳐졌지요. 자, 이 상태에서 규제지역을 다시 병합합니다. 예쁘게 만들어 놓자라는 뜻이죠. 제 것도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규제지역 현황을 바꾸겠습니다. 규제지역 현황은 보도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서울, 그리고 서울의 최인근 지역인 과천, 성남, 광명, 하남만 남고 이제 전국에 규제지역은 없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부분이 수익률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겠죠. 따라서 이렇게 수정을 해줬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가 이제 대출입니다. 대출이 이렇게 붙여놨는데 무주택자 LTV 50% 완화에 대한 건 이미 나온 사항인데, 그거 말고 15억 이상에 대해서는 내년 초에 잠정 진행 예정이라 해서 내년에 좀 더 보고 수정을 하려고 했는데, 이번에 1월 12월 1일로 조기 시행하는 걸로 잠정 결정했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정부의 의지로 봤을 때는 이 부분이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연내에 앞당겨서 시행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 같고, 그럼 지금부터 낙찰받는 물건에 대해서도 당장 그 대출 조건이 적용될 수가 있죠. 왜냐하면 한 달 뒤에, 최소한 한 달 뒤에 잔금을 하게 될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불가피하게 시행이 확정된 것도 아니지만 조기 시행 예정인 15억 이상에 대한 대출 규제 LTV 완화도 반영을 해줄 예정입니다. 따라서 이 부분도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2.8.1에 전체를 설정을 하고 내 파일로 와서 대출로 가서 A1에 값복사를 하면 또다시 좀 전에 이 대출 때문에 안 되겠죠. 이 병합 때문에. 병합을 풀어줘 보겠습니다. 이건 병합이 안 풀릴 것 같네요. 자, 그냥 컨트롤 C, 컨트롤 C, 컨트롤 V 하겠습니다. 그냥 그리고 요 파일에 요걸 지워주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전체를 선택을 하고 컨트롤 C, 그 다음에 내 파일로 들어와서 A1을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고 V 누르면 요렇게 바뀝니다. 수정 다 완료한 겁니다. 저장 누르시면 되는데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 2.8.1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과거 문재인 정권에서 24번의 규제 완화, 또 그렇게 굵직한 24번의 완화 이외에도, 규제 이외에도 사소한 몇 가지들의 규제 변화가 있을 때마다 석세스는 지속해서 변화를 해왔습니다. 그때 참 업데이트 하면서 너무너무 정신이 없었는데 어쩌면 이번에 완화를 하면서 정신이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석세스 업데이트는 꾸준하게 계속 진행을 해 나갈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follow-up을 해 주셔야 석세스가 재구실을 하게 됩니다. 그 부분 꼭 참조하셔서 업데이트 꼭 따라오시길 바라고요. 이번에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잘 검토를 해 주셔야 되는 것이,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이제 나옵니다. LTV가 50%, 물론 DTI나 DSR 같은 경우는 차후로 이야기를 하겠지만, 논외로 이야기하겠지만 LTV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무주택자는 대출이 나옵니다. 그런데 1주택자는 투기지역, 조정지역에서 기존 집을 처분해야지만 대출이 가능합니다. 즉 무주택자에게만 지금 대출을 해주겠다라는 뜻입니다. 지금 처분 조건부 1주택도 가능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이 처분 조건부 1주택과 물건정보상에 들어가 있는 일시적 1가구 2주택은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. 그죠? 대출을 실행하는 시점에서 집을 바로 팔 거냐 아니면 3년 이내에 팔 거냐 2년 이내에 팔 거냐에 따라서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 여기 들어가 있는 일시적 1가구 2주택도 기존 집을 처분한다라는 느낌에서 이 부분을 적용할 수도 있기는 한데, 이 일시적 1가구 2주택의 조건이 취득세 중과를 방지하기 위해서, 취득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규정이지요. 이 항목이잖아요. 이 조건이 대출 규정과는 조금 다르다. 따라서 이 일시적 1가구 2주택 요란에 이 대출이 나온다라고 반영해주면 실제로 수익률이 맞지는 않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전세 수익금에 일시적 1가구 2주택의 경우에는 대출을 반영을 해주지 않았는데요. 실제로 그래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대출 이자와 중도상환 수수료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만은, 만약 이마저도 다 반영을 하고자 한다면 그 수익률을 일시적 1가구 2주택으로 보지 마시고 아예 그냥 무주택으로 보셔도 관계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. 그래서 이제는 일시적 1가구 2주택으로 하는 경우 그냥 무주택으로 보고 대출도 보시고 양도소득세도 보시고 취득세 중과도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반대로 대출 안 받고 일시적 1가구 2주택에 의한 취득세 완화에 대해서만 딱 집중하고자 한다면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보셔도 된다. 즉 대출이 반영되지 않은 것이다. 대출 빼버리면, 이제 대출까지 돼버리면 일시적 1가구 2주택과 무주택은 차이가 없어요. 그잖아요. 그러니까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볼 필요가 없고 그냥 무주택을 보면 되죠. 그죠? 근데 대출을 안 내는 일시적 1가구 2주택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살려놓은 것이다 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석세스 업데이트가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즉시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개정된 파일을 전달드리고 또 유튜브로 영상을 촬영해서 이렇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